오늘은 4월 18일이고요. 어저께 비가 와서 잉어가 산란하러 올라온 것 같아서 족대로 잉어 잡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강에 나왔습니다.
아, 요것들 이제 이쪽으로 몰아서. 아, 이야. <laughs> 이야. 자, 잉어 한 마리 족대로 잡았습니다. <laughs> 내려오다가 또 내려오네. <laughs> 내려오다가 <laughs> 저한테 걸리니까 도망갑니다. <laughs> 여기 지금 잉어 보입니다. 아, 요거 <laughs> 올라가는 게 보이는데 이렇게 넓은 데서 못 잡습니다. 이거 보세요. 도망가잖아요. 그죠? 이제 아이고, 빠져나가네. 아, 오. 아유, 여기 물이, 여기 있대. 잉어 내려오네요. 여기 큰 놈 있습니다. 잉어 있습니다. 큰 거 있는데 요거 <laughs> 두 마리나 있습니다. 요거 얕은 물에서 살살 몰아가지고 잡을 겁니다. 두 마리, 두 마리. 그렇게 크진 않는데, 아유, 여기 두 마리 있습니다. 자, 이제 빠질 겁니다. 족대로 들어갈 겁니다. 와, 이야, 아유, 여기 있는데. 아이고, 이런 숨어 있으니까. 빠졌네. 조금 더 얕은 물로, 얕은 물로. 여기 두 마리. 쭉 올라가네. 살살 몰아서 얕은 물로 몰아서 갈 겁니다. 자, 여기 두 마리 살살 얕은 데 있죠. 얕은 데 살살 살살 이제 이거 싹 내려올 겁니다. 살살 살살. 아, 빠지네. 자, 여기 내려옵니다. 이제 흙탕물 속에서. 예, 잡았습니다. <laughs> 흙탕물 속에서. 한 요새 올라오는 게 다 암놈입니다. <laughs> 하나, 둘, 셋. 60cm 조금 넘는 겁니다. 예. 저기 지금 여울에, 아, 여기는 지금 물이 깊어서 예. 벌써 내려오다가 저보고 여기 지금 물, 와, 큰 거 두 마리, 두 마리 있습니다. 세 마리, 네 마리, 와, 네 마리. 요 흙탕물이죠. 자, 요 흙탕물에다 놔두겠습니다. 그럼 들어옵니다. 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와라. 아유, 빠져나가네. 야, 드는데 빠지네. 와, 아. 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 가만히 있으면 흙탕물 안에 들어오거든요. 아유, 이놈 요거 보세요. 너무 빨랐죠. 도망가죠. 이렇게 이렇게 도망가죠. 이렇게 도망가죠. 예. 흙탕물 안에 가만 놔둡니다. 이놈이 봐요, 벌써. 이거 보세요. 이렇게 놓고 들어올 때 잡는 겁니다. 아유, 빠졌네. 아이씨, 물이 깊으면 들어올리는 순간에 빠져요. 들어왔다가 그만큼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아, 얕으니까. 자, 이렇게 요거 자, 보세요. 이제 들어옵니다. 천천히. 오! 네, 잡았습니다. <laughs> 잡았습니다. <laughs> 제 발이 275입니다. 장화 앞뒤 합치면 30cm 정도 되는데 하나, 둘 하고 조금 남는 70cm짜리 오늘 4마리 잡았습니다. 아까 한 마리는 스스로 도망갔고, 어저께도 90cm 포함해서 4마리 잡았는데 어저께는 액션캠이 작동이 안 돼서 이런 걸 돼지 잉어라 그럽니다. 살려주겠습니다. 아이고, 저렇게 큰 걸 족대로 잡아보긴 또 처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찍으러 나왔습니다. 오늘 정말 재밌게 놀았습니다. 아마 이제 비가 오면 물이 많아지면 이렇게 못 잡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잉어 예쁘네요. 예. 예, 살려주겠습니다. 다. 예. 잉어들 나갑니다. 나도 나가. 아이고. 예, 잘 가네요. 예. 이게 잘 가네. 이게 이제 한번 친숙해진 거니까 사람이 있어도 별로 도망 안 갑니다. <laughs> 이게. 예. 아이고.